이적시장 들어가자. 와, 하비 엘리엇 뭐야? 저 가격이면 개꿀인데. 와, 엘리엇 가격이 실화냐? 일단 질러. 이거 안 사는 거 말 안 돼. 아, 주급이 비싸긴 한데 줄만해. 하비 엘리엇인데. 씨. 오케이, 1.15 괜찮네. 칼라피오리보다 싸. 하비 엘리엇 단돈 250억에 레전드. 주급도 그렇게 안 높아요. 어허 어허! 왜 우리가 살 때 되니까 다 노리지? 오, 멜레코비치! 아, 3억은 안 돼. 얘는 왜 관심 있지 근데? 얘 뭐야? 얘 몇이지? 키 188? 사고 센터백 노리자. 그게 맞다. 진정 모범적인 선수입니다. 기복이 적습니다. 하파에 갑니다. 우리 해구 친구, 벤피카 친구 제2의 후백네베스. 일단 고드프리 450억에 얼마에 샀어? 80억. 5배 이득 보면서 사우디에 팝니다. 수비 하나는 기가 막혀요. 진짜 완성형인데 게이 이런 애도 오면 대박인데. 아, 야무지게 하고 있기 얘밖에 없는데. 홈그에다가 너무 급하게 팔았나? 아, 이 셋 중에 한 명 사고 싶다. 돈이 없다. 확실한 애 사고 싶었는데 아무도 안 오네. 하비 엘리엇 내 11번 줄게. 너 윙으로 좀 잘해봐. 뭔데 개막이야. 이대리로 가 일단. 엘리엇 보자. 윙미엇. 근데 시작하자마자 잘하기는 쉽지 않긴 해. 근데 하파엘까지 사가지고 뭐. 그렇지. 일단 크로스 좋아. 이거는 윙이랑 상관없어. 하파엘! 사비치 필요 없습니다. 우리 해구 친구 벤피카에 있던 하파엘 루이스. 아, 제발 구단주님 지금 나 500억 들고 있다. 이거 많은 게 아니야. 아, 야, 피지컬 하나는 기가 막히네. 리더십 20? 얘 주장이야? 그럴 거면 좀 기다렸다가 그냥 얘네들 사는 게 한 번에 인정? 500억에 오드로까지 줄게. 어떤데? 씨배자다 진짜. 말 안 된다. 폭탄인 거 알았어. 돈을 더 달래. 아니 산다니까. 지금 사고 있어 얘들아. 지금 센터백 한 명 없어서 그렇지. 기다려. 조금 고드프리 팔지 말걸 그냥 씨발. 아, 고드프리. 와, 근데 비티크 피지컬 뭐야? 비티크 살까? 근데 주급이 이거 맞아? 우리 팀 1등인데 오면? 그리고 다음 시즌 다시 노려 센터백. 무민이 좋네. 근데 청재성이 왜 이렇게 높아? 아니 근데 리데리가 좋네. 아니 리데리가 좋구만. 무민이로 가자. 야즈드 밑에. 그렇지. 프랑코. 오, 파기형님. 프랑코. 그렇지. 니뇨. 와. 그러니까 1000억이었네. 샤켈. 이기니까 계속 이기니까 뭔가 질 것 같지가 않네. 와, 야, 아스날 탈락했다 리그컵. 야야, 빈집이야. 진짜 빈집이야. 근데 이러고 저번 시즌 진짜 울브스한테 졌거든. 얘들아 아스날 탈락했다. 빌라 토트넘 남았거든. 둘 다 우리가 이겨봤잖아.
하비 엘리엇 드디어 두 번째 골. 엘리엇아 이적시장 침투 가자. 나이스 배준호. 배준호. 야즈즈 PK 18 1점에 이번 시즌 챔스 우승하고 딱 5점 얻고. 아, 근데 여기 누굴 만나도 비슷해 사실. 아, 그래도 토트넘은 아닌데. 차라리 1, 2차전 때 토트넘을 아씨, 어차피 우승할 거면 올라가야 돼. 없고 뇌물도 없고. 그렇지 프랑코. 그렇지, 스타트 좋잖아. 말이야. 아치 샤킬. 토트넘 비살 1점 얻으러 가자. 그자 레알 마드리드. 근데 우리 에이스 없다. 너희도 벨링엄 빼. 아, 언제 나가세요 안 감독님. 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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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구. 레알 타임. 오우 길레. 오씨, 뭐 안토니오 실바가 씨. 그래도 잘 버텼다. 전반 굉장히 잘 버텼다 이거. 우리 오늘 레스테 왜 그래? 매치 엔진 우리 편 한번 가나? 우리가 해버리는데. 와! 아, 크로스 이런데 아치. 아니, 아치 이런 크로스 진짜 1년에 한 번 볼까 말까인데. 얘들아 요대로 끝나면 비벼또를 가능한데 지금. 아, 뺏고 그렇지. 왔다. 에메가 밑에 야즈즈 퍼스터치 18. 안돼. 프랑코 그렇지. 브랜던 천천히 천천히 올리고 다시 한 번 더. 긴장하지 말고 프랑코 다시. 아! 아니 퍼스트 터치 18인데. 야 리데리가, 아, 어 그렇지. 리데리가 이게 좋은데. 샤케 레알 마드리드 할라 마드리드 컷. 이거지. 매치지 당해야지. 우리 맨날 당하던 거. 나이스 레스테 골키퍼 차이 지렸다. 야 이거 8등 안에 들어가겠는데 레알 잡아서? 이게 스토크야 얘들아. 우리 이번 시즌 강팀한테 좀 강하거든요. 근데 레알까지 잡아. <laughs> 레스테 8.4. 이게 매치 엔진이고. 들어와. 빌라는 할만하잖아. 아 잠시만. 리버풀 다운 빌라네. 아니 저거 같이 해주면 어떡. 리버풀전도 포기할 수 없는데. 미치겠네. 이것도 이기고 둘 다 이겼으면 좋겠는데. 제발. 8 해구 준호! This is 배준호! 2분 만에 골, 2분 만에 골. 따! 한 번 넘어가야 돼! 와, 존나 잘한다. 뭐야, 이거.
그렇지, 리파니. 야, 상대 진심으로 한다 이제. 프랑코 왔다. 빠따는 프랑코 TV. 여기서 니뉴 나와야지 뭐. 하비 엘리엇. 엘리엇 친정팀의 비수를 꽂으면서 리버풀 다운. 나이스. 아스톤빌라 이기고 저거 파우토레스 데리고 오자. 16강. 여기서 갑자기 16강. 오케이. 우리 그래도 8등 해가지고 봐봐. 라치오, 잘츠, 페노르트, 라이프치히, 밀란, 유베만, 알레티만 아니야? 페노르트 좋다. 잘츠 좋다. 라이프치히 괜찮다. 어? 뭐야, 라치오? 어? 이럴 건 8등 안에 왜 들었고 씨발. 그냥 지네딘 지단에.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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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할만하진 않고 사실 이게 더 중요해. 이게 더 중요해 진짜. 오케이, 맨더비 가시고 빈집이잖아. 누구 걸려도 뭐. 본머스, 본머스 우리 상대로 좀 센데. 와, 빌라 다음 또 바로 해? 아니 일정이 이게 무슨 일인가? 가자 얘들아, 가자 가자. 근데 빌라 족밥 아니에요? 빌라 존나 세요. 리파니! 한 번씩 프리킥 제일 잘 찾는 우리 리파니? 너무 가깝나 근데? 이거는 벽을 뚫어야 될 것 같은데 리파니야. 맞지? 엄마랄? 아니면 여기 주는 거는 어때? 와! 와! 이게 자책골이야? 나이스 리파니! This is 리파니! 리파니! 리파니 조싹이네. 근데 이 새끼 크는 척 하면서 능력치 다 그대로인 것 같긴 해 지금. 체감 좋으면 됐잖아. 여기서 자만하지마! 나 준호 나이스. 프랑코 가자. 에메가 소리 그렇지. 프랑코 그렇지. 이게 아르헨티나의 wonderkid. 오케이, 1점 먹고 가자고. 1점 소중해. 1점 1점 너무 소중해 지금. 근데 다음 경기 또 준비해야 되는데 이거 바로 유벤투스전이야. 근데 네이마 아니 부상인데 어떻게 이런 킥을 하냐. 아, 진짜. 맞나? 진정해 진정해 얘들아. 괜찮아. 막음 그만이야. 야지지야 다시 일어나고. 와우! 오, 베른발. 추가 시간 왜 이렇게 길어요 심판님. 하지만 우리 스토크시티의 드디어 첫 우승. 감독 종식 감독 밑에서 첫 우승. 아니다! 드디어 1점. 14전 남았다. 씨바. 이것은 좀만. 아, 이것은! 아, 족것은 씨. 아, 하필 16강에서 우리 8등 안에 들어놨는데 여기서 유베를 만나냐. 아, 이거 무슨 수비야. 와, 블라호비치. 와. <laughs> 아, 레스테 씨. 뽀록이었나봐. 아니, 우리 레알 마드리드 어떻게 이겼냐, 원정에서. 아!
카라피오리 5.9, 레스테 6.1. 미친 새끼들. 아, 근데 레스테 갑자기 나 한 번 잘하다가 골을 넣어야 돼요. 아, 진짜 선수 한 명이 그냥 다 망쳤네. 그냥 개새끼들. 염병한다? 이거 누구? 집중하자. 오케이. FA컵에 집중하자. 리그랑. 오케이, 괜찮아요. 16강에서 유벤투스 만난 것부터가 일단 운이 살짝 안 좋긴 했어. 와, 둘이서 저기 뭐야, 둘이서 손잡고 어디 가야 돼? 꺼져 그냥. 준호? 그렇지. 에메가 이건 넣어줘야지. 그렇지. 조시 준호 줘야지. 준호 줘야지. 오케이, 괜찮아. 넣었으면 됐어. 가자. FA컵 우승하러 가자. 본리 제발. It's me! 아! 근데 리그컵도 토트넘 잡고 올라가서 편하게 우승했잖아. 가자. 제발. FA컵은 진짜 거의 2점이야 얘들아. 아, 제발 레스테가 잘해야 돼. 레스테가. 레스테의 컨디션 유무에 따라 이제 큰 경기 얘가 어떻게 되냐. 불안한데. 빌드. 니뇨! 아, 마르틴 여기서 보니까 반갑. 에그 지렸구요. 아니, 맨유 빌드업 레전드. 아, 유로파 우승하셔야지. 그게 맞지. 유로파 우승하셔야지. 뭐 FA컵에 집중할 땐가 지금 맨유가. 뭐야? 아, 미소. 아니, 미소리는 비어람도 아닌데. 3-4-1-1로 가자. 진짜 잘하다가 이번 시즌 첫 퇴장이 여기서 나온다고? 버텨 버텨 얘들아, 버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지랄한다. 아, 퇴장에 PK에 그냥. 에휴. 이거 기적적으로 승부차기 갈까? 딸깍! 사실 리델! 내가 리델을 버리지 못한 이유, 재계약을 한 이유, 우리 리델이가 해준다며. 지금 상대방 잠시만. 상대도 한 명 나갔다, 부상 때문에. 이거거든. 야, 여기서 먹히면 안 돼. 야, 이거 연장 가면 다시 10대 11로 된다, 이거. 야, 연장 가면 10대 11 된다. 이것이 스토크 시티고. 와, 전반전 20 몇 분에 퇴장을 당했지만 결국 이겨내는 우리 스토크 시티. 토트넘 들어와. 토트넘한테 잘 안 줘. 토트넘 이미 가버려가지고. 이건 챔스 확정인가?
1100억! 아니 구단주님 이거, 아니 스토크 그지라며. 우리 구단주님이 확실히 그 가능성을 봤어. 아, 지금 투자해야 된다 이거. 미쳤다 지금. 아, 우리 구단주님 너무 좋다. 올해 유망주 프랑코. 프랑코는 별 안 줄었지. 아직 끝까지 가야지 프랑코야. 우리 준호는 이번 시즌 <laughs> 일단 토트넘 잡자. 가자. 2점. 리그컵은 1점이었는데 이거 2점이야. 그 뭐야, 토트넘은 팀 컬러 지키자. 우리는 이미 깼어. 이렇게 축구 대충 하지. 준호야. 그렇지. 브랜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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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윌리엄스. This is Manchester United 출신 브랜던 윌리엄스. 그렇지 브랜던. 준호 보자. 준호야 때려야 돼. 이어씨 나이스 배준호. 나이스 준호. 마지막 경기에서 캐리하면 돼. 2점 크다. 이게 사실상 이번 시즌 리그 우승한 거예요. 아직 안 이겼어. 아직 안 이겼어. 아직 안 이겼어. 너무 좋다. 그래도 바꾸긴 해야지. 준호야 까비. 저 프랑코 이번 우리가 토너먼트에서 잘해. 왜냐면 챔피언십 있을 때도 결승까지 갔었거든. 이번 스토크시티는 좀 세요. 토너먼트에서. 지금 숨도 못 쉬어요 토트넘이 지금. 아 너무 좋네. 아 진짜 이거지. 아, 낭만도 챙겨야 돼. 안돼 새끼들아. 응? 글룸발. 스토크시티 이번 시즌 더블 가나요? 우리 준호 뭐야, 기립박수 박자. 이게 배준호의 스토크시티야. 바로 이어씨로 캐리해주면서 스토크시티 더블. 이번 시즌 3점. 남은 점수 12점. 나이다! 편안하다. 근데 이번 시즌 준호가 많이 아쉽긴 해요. 준호가 올릴 게 놀랍게도 이거 하나밖에 없다는 거. 아니 단삼. 아직도 3시즌이나 남았어. 너무 좋다. 이러고 이제 센터백까지 바꾸면 스토크시티 진짜 미쳤다. 야 근데 이렇게 보니까 만약에 챔피언십 한 번 더 못, 그때 14, 13 이거 안 됐으면 좆될 뻔했다. 그래서 루닌으로 바꾸고 지금 목표가 루닌, 그 다음에 우리 낭만 핸스푼, 우리 콜린스, 우리 팀 유스 다시 돌아와야지. 그러니까 머리로는 스칼비니가 맞는데 이 가슴이 시키잖아 우리 유스를. 와 유스 돌아와서 주장 달고? 낭만 뭐야 이거. 메인 컨텐츠 가야지. 아니 근데 뭐 이렇게 크게 안 해도 되는데 1.5만이나 늘린다고? 45,000석이 돼? 근데 내년까지 우리 구장을 못 쓰는데. 비상 웸블리 빌리면 안 되나? 여기 존나 크네. 아 여기도 약간 웸블리 느낌이네. 와 여기 뭐야? 여기 지어진 지 2년 됐어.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단준이 이거 돈을 왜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잘 쓰시는데 진짜로. 자 어제 미용실 예약하고 잠잔 사람 바로 나. 아 미안해가지고 씨 전화해가지고. 아이고 사우댕님들 얼마 얼마. 아이고 주급이 비싸긴 한데 어차피 백업이니까. 루카야 오자. 백업에 루카다. 졸업. 900억은 주셔야지. 리버풀의 미래이자 wonderkid였던 사람인데. 와, 니뇨 뭐야? 욕심내지 마. 욕심내지 마. 욕심내지 마. 그렇지, 엘리어사 수고했어. 내 250억에 폭탄 들고 온 줄 알았더니 아주 보물이었구나. 주드 4천억. 씨발, 이게 우리만 이상한 게 아니긴 해 지금. 루카 어서와. 백업 스트라이커 미쳤죠. 사실 주전으로 써도 될 놈인데. 루니 노잖아. 우리 주급 왜 이렇게 많이 깎아? 가격이 좀 오르긴 했는데 쿠르투한테 묻혀가지고 경기도 못 뛰고 진짜 이제 주전 원하잖아. 시소코도 수고했고 백업으로 좋았어. 저번 시즌 너무 좋았어. 니뇨야, 니뇨도 수고했다. 500억. 아이고 참 고맙다. 에버튼 또 에버튼이야. 참 좋은 구단이야 여기. 안드레 루닌. 레알에서 만년 백업만 보다가 이제 스토크 레전드가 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내 마음속에는 콜린스밖에 없다. 땡기는 선수가 콜린스밖에 없어요. 죄송한데. 아, 나 그냥 콜린스 갈래. 이거 돈 언제까지 기다리냐. 콜린스의 앙카피에 정도면 뭐 맨시티와 아릴라의 관심을 받지만 우리 팀을 오고 싶, 우리 팀 유스라 이게 맞잖아. 우리 캡틴! 일단 무미나 1년 동안 좋았다. 백업. 너 때문에 앙카피에 돈 생겼다. 스토크 근본 우리 콜린스 다 대가리 깨졌다 하겠죠. 콜린스를 이 가격에. 하지만 스토크 아니면 안 삽니다 여러분들. 스토크라서 사는 거예요. 우리 캡틴 호구딜 아닙니다. 나 후회 안해. 난 후회 안해. 우리 콜린스 주장 캡틴 후회 안해. 저게 아주 좋은 쪽 미션을 걸어야지. 무슨 대형 실수하기는 뭔데? 가자, big and small로 가자. <laughs> 또 센터백 듀오 낭만 챙기겠습니다. Big and small. 아, 인카피에 맛있겠네. 루닌 인카피에 콜린스 좆됐다. 야, 첼시 14실점 깨자 얘들아. 안되겠다. 스토크 우승컵 주고 해 그냥. 아우 진짜. 인카피에 옵니다. 저희 팀 센터백에 2천억 질렀고요. Big and small 조합 맡기고 뒷공간은 인카피에 맡기고 헤더는 콜린스 맡기고. 조씨도 수고했어. 이거 달달하네. 87억에 사서 355 달달하다. 맛있겠구만. 센터백 듀오 맛있겠구만. 아주 맛있겠구만.